오늘도 이쪽으로 다 가신 거죠? 학교 다닐 때 보면 공부 잘하는 사람은 앞에 앉죠. 땡겨 앉으세요. 너무 멀리 있다. 여름이 좀 일찍 온 것 같죠? 예. 녹음도 짙어가고 저녁 무렵에는 귀뚜라미 소리도 들려요. 오존층이 파괴가 돼서 그 남극의 얼음이 이제 많이 녹다 보니까 여름에는 계절이 정해져 있는데 실록은 칠월인데 그 유월에 벌써 이렇게 녹음이 짙어갑니다. 그 용수사 이 대법당 앞에 이 뜰에는 많은 나무들이 심어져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보리수 나무 있죠. 여러분 보리수 아시잖아요. 부처님이 보리수 나무 아래서 득도하셨잖아요. 근데 그 인도 보리수하고 우리나라하고는 다릅니다. 인도는 커요. 작은데 그 보리동이라고 하죠. 열매가 이렇게 맺히죠. 또 구찌뽕 열매, 큰 앵두인지 버찐지 정체는 모르겠는데 씨가 큰 걸 봐서는 앵두 같아요. 앵두나무, 도토리나무 이렇게 여물고 익어가는, 또 창포도 익어가는 젊음의 계절이고 또 열정적인 계절이 여름이 맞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에, 어, 여러분 이렇게 더운 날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집에서 쉬고 싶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자리에 오셨어요. 참 여기 계신 분들은 굉장히 의식 수준이 높은 분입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옴으로 해서 여러분 가정이 평안해지거든요. 절에 오는 이유는 내가 스스로 깨우쳐서 나를 밝게 해가지고 내 가정과 나아가서는 내 이웃과 그리고 온 세상을 불국토로 만드는 것이 우리 불교의 모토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와 있음으로 인해서 또 이 칠성전에 기도를 하고 부처님 전에 발원함으로 인해서 또 서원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업장이 먼저 벗겨져요. 업장을 벗기는 게 두 가지인데 이렇게 기도 때 합동 기도를 해서 이 기도하는 법입니다. 혼자 기도하면 어때요? 혼자 기도하면 그 에너지라는 것이 파장이 인간마다 가지고 있는 그 아우라가 적기 때문에 여러분 같이 하게 되면 이 아우라가 합쳐져요. 그래서 그 무한한 힘이 허공간에 정해집니다. 부처님은 허공에 계시니까. 그런 이연으로 여러분들이 업장이 벗겨집니다. 업장이 벗겨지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저번 시간에 선업이 바로 옵니다. 선한 업이.
예전에 여러분들이 지었던 그런 업, 선한 업이 그러면 악업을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괴로움을 받는 거란 말이죠. 경제적으로 어렵다든가 법 없이 사는데 이상하게 일이 안 된다든가 이런 일들이 조금씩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가족도 업장의 소멸이 되고, 두 번째는 포교를 많이 하셔야 돼요. 여기 이제 와 계신 분들이 한 분이 한 다섯 명만 데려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지금 한 스무 명 정도 왔다고 그러면 백 명 되겠죠. 한 사람을 부처님 전에 귀의시킨다 하는 것은 불교의 자리타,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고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업이 또 소멸이 됩니다. 업이 소멸이 되면은 말이죠, 얼굴에 나타나요. 그래서 얼굴이 굉장히 이뻐집니다. 네. 여러분들 이뻐지는 거 관심 많잖아요. 처사님이 한 분 계시네요. 전부 다 보살님들이잖아요. 얼굴 이쁜 거 좋잖아요. 그죠? 우리 불교는 마음을 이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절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와서 마음을 고치러 와야 되는데, 마음 고치러 오는 이 절고 절은 텅텅 비고 이 얼굴 고치는 성형외과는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다. 이 껍데기는 시절이 다음에 없어지는 거잖아요. 썩어 문드러지는 거예요, 나중에. 어떤 큰 스님은 어, 그 쓰레기 더미라고 얘기를 해요. 또 어떤 그 스님 한 분은 법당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물론 껍데기라고 해도 이 안에 불성이 머물고 깨우침이 이 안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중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 그 덕산 의견은 껍질도 이 몸도 부처님의 법이 머무는 곳이니까 법당이라고 생각하고 잘 가꾸시고 마음도 잘 갖고 오는데, 이왕이면 순서를 마음부터 이쁘게 하라. 그래서 불교는 마음 닦는 공부고 또 마음을 비우는 공부고, 그래서 마음이 이뻐진다. 일심동체잖아요. 얼굴도 바로 이뻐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염불을 하면서도 이렇게 쭉 봅니다. 보면은 어제보다 이뻐지셨어요. 다들 미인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빨리 이뻐지고 싶다 그러면은 진언을 하세요. 그 진언 중에서도 여러분들의 얼굴을 좀 환하게 밝게 하는 진언은 광명진언입니다. 광명진언. 이 진언이 왜 좋으냐면은 고대 인도 산스크리트어로 돼 있어요. 짧아요. 반야심경이 이백육십팔 자거든요. 그죠? 이런 거는 짧잖아요. 신묘장구 대다라니도 좀 길고. 그러니까 옴 아모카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 스바라 프라바로타야 훔 하고 칠 독씩 아침 저녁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러분 그 성형외과 안 가도 됩니다.
견적 안 뽑아도 돼요. 그냥 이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아까 반야심경 여러분 했잖아요. 반야심경. 반야심경이 이백육십팔 자 우리 보살님들 외운다고 진땀 내시는데 그, 그 원래 이백칠십 자가 맞아요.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인데, 근데 저 통도사에 가면은 거기 이제 경판에 보면은 마가 빠져서 빠졌습니다. 반야 바라밀다 심경 관자재보살 이렇게 나온다고. 나중에 후에 넣은 거예요. 통도사가 천년고찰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천년 전에는 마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백칠십 자였는데 이백육십팔 자였는데 두 자를 넣어서 이백칠십 자가 됩니다. 근데 그 핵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백미는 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 시조견 오온개공 도일체 고액, 여기까지가 핵심이에요. 여러분. 그 반야, 반야라고 하는 것은 깨우침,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관세음보살님이 이렇게 시조견, 환히 지혜로 이렇게 밝혀서 보니까 오온이 공하더라. 그래서 그 오온이 공하다는 것을 알고 바로 반야바라밀이라는 그 깨우침을 얻어가지고 일체의 고통에서 벗어났다 하는 그런 얘기예요. 오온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색수상행식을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인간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의식이라든가 생각하는 거, 보는 거, 감촉하는 거, 느낌하는 거, 또 받는 거, 또 어떤 개념, 상념 이런 걸 오온이라고 그래요. 색수상행식. 근데 사람들은 이것이 진짜라고 보는 거죠. 왜? 어, 제 보살님, 우리 보살님이 실전에 있잖아요. 그죠? 여기 우리 회장님 계시잖아요. 실전에 있습니다. 근데 왜 공하다 이러느냐? 회장님이 계시지만 어, 회장님이 구성되어 있는 것은 뭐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지수화풍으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바람하고 또 열의 기운은 하늘로 올라가고 또 우리의 숨은 바람으로 날아가고 시절이 닿으면 그리고 땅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그죠? 여기 보면 이제 이 시계가 있다 그러면 이걸 우리가 시계라는 것으로 이제 부릅니다. 그러나 이걸 부속을 다 해체해서 놓으면 누가 시계로 보겠어요, 그죠? 마찬가지로 실체가 없고 공하다. 그러니까 관세음보살님이 공한 이체를 깨우친 거예요. 공하다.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절에 가서 번뇌가 심하고 어려워가지고 스님을 뵙고, 스님, 제가 이렇게 해서 괴로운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러면 스님이 뭐라고 그래요? 거의 대부분. 뭐라 합니까? 마음을 비우세요. 이럽니다. 마음을 비우세요. 그 이런 얘기 들으면은, 야, 불교는 무조건 공하니까 마음을 비워야 되니까 모든 걸 다 비워야 되겠구나.
그래서 내가 지금 아파트를 오십 평짜리 살고 있는데 이십 평으로 줄이고, 아, 그리고 돈도 내가 한 달에 월급을 오백만 원 받는데 백만 원 받아야 되겠다. 이거는 아니에요. 이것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될 것은, 공하다는 것은 뭐냐면은 갖지 않고 또 쌓아놓지 않고 이것이 공하다는 것이 아니고, 또 이 세상이 존재 안 한다는 것이 아니고 허망하다라는 거예요. 진실하지는 않다라는 얘기예요. 눈에 보이고 우리가 느끼고 얻고 하지만은 진실하지가 않다. 음. 저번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돈이라는 놈이 참 좋긴 좋아요. 그죠? 저도 불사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단청도 해야 되는데 필요해요. 필요하고 좋아요. 어. 그러나 진실하지가 않다 이런 얘기예요. 돈으로 다 되는 세상이긴 하지만은 돈으로 안 되는 것도 있고, 또 결과적으로 보면은 시절이 다해서 가져갈 수가 없더라 이런 얘기예요. 돌아가시는 사람도 말이죠. 끝까지 번뇌를 놓지 못합니다. 나이 팔십이 넘어서 세상을 떠날 때 그때만 하더라도 시절을 이제 다 보내서 떠나니까 마음을 다 비우면 되는데 그 공한 이치를 모르니까 하, 우리 큰아들 언제 나오나, 내 지금 남겨놓은 재산을 어느 자식한테 분배해 줄까, 이 번뇌를 하다가 죽습니다. 재물도 그렇고 명예라는 것도 그렇고 공한 거예요. 그런 이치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것을 알게 되면은 사회생활 하시면서 또 인연 따라 사시면서 탐내는 거, 욕심이 없어져요. 왜? 진실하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러나 이 세상에 인간 몸 받고 태어났으니까 이것을 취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불교에서 얘기하는 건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여러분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탐, 진, 치. 이것을 삼독이라고 합니다. 탐진치, 탐내지 말고 화내지 말고, 우리가 진노한다고 그러잖아요. 치, 우리 금치산자라고 그러잖아요. 어리석지 말아라. 아, 그 요 세 개 중에 어느 걸 제일 경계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떤 걸 제일 경계해야 될까요? 우리 처사님 한번 얘기해 보세요. 유일하게. 예? 치? 어, 우리 처사님한테 물어봤는데 보살님이 얘기하시네. <laughs> 예. 두 분 뭐 아시는 분이에요? 아, 오늘 처음? 예. 처사님 진짜 복이다. 대변인까지 있잖아요. <laughs> 음, 아, 칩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리석은 거. 어리석기 때문에 탐내고 화내는 거예요, 여러분. 스님들은 잘 화를 안 냅니다. 고수예요, 고수. 음. 어, 예를 들면은 여러분 오래 살고 싶잖아요. 오래 사는 동물 중에 뭐가 있어요? 거북이 있죠, 거북이. 거북이 화내는 거 봤습니까? 거북이가 막 빨리 걷는 거 봤어요? 천천히 가죠. 그 저 두루미도 오래 살잖아요. 두루미. 두루미가 뭐 참새처럼 막 파닥파닥 합니까? 천천히 노닐죠. 발자국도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 오래 사는 거예요. 그, 그 사람한테 뭐라고 딱 한마디 안 좋은 얘기하면은 막 버럭하고 그냥 화를 내고 얼굴이 시퍼래지는 사람 있잖아요. 예? 이런 사람이 오래 살까요? 빨리 죽을까요? 예? 빨리 죽어요. 고수들은 승질 안 내고 어리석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갑니다. 말도 조근조근 천천히 하는 거예요. 그 스님들이 막 급하게 막 얘기하고 막 왔다 갔다 이러는 거 봤습니까? 우리 보살님 막내가 몇 살이에요?
지금 고이.
거의. 어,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했는데, 요만한 아이들, 초등학생 아이들이 막 불안해가지고 막 왔다 갔다 하는 아이들 있죠? 이런 아이들은 어, 간에 열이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열받는다라고 하는 그 관념은 뇌에 열이 있을 수도 있고 간에 열이 있을 수도 있고 폐나 대장에 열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중의학을 좀 공부해서 하는데 열이 어디냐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진단 말이죠. 그래서 반드시 화를 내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불화자 있잖아요. 불화자. 불화자. 아, 요게 불화자. 요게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거기다 뚜껑을 하나만 이렇게 씌운단 말이죠. 그러면 암자가 됩니다. 암 걸린다고 그러잖아요. 화를 많이 내면 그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진, 늘 화냅니다. 진노합니다. 그럴 일도 굉장히 많고, 불자는 아까 얘기했던 관세음보살님이 깨우쳤다라고 하는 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현실에서 비교해보면 화내지 말자. 화내봤자 도움이 안 된다. 그 두 번째는 이제 탐내지 말자라는 얘기인데, 여러분 그 큰 아파트 있죠. 한 백 평짜리 아파트에 살기 싫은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